Baby, why can't you sleep at night? Tell me lies, I just wanna know the truth.
오늘은 계원예대 조형제 전신날이에요. 그래서 여러 과들이 다양한 작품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먼저 애니과부터 한번 구경 가보실까요? 갑시다! 짜잔!
애니메이션과 전시는 지하 1층에서 진행을 합니다.
작품의 포스터와 함께 엽서가 전시되어 있어요. 이 엽서는 자유롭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작품의 엽서를 이렇게. 아, 이 작품 정말 재밌게 봤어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애니과 화이팅! 하나, 둘, 셋! 애니과 화이팅! 전부 가져가도 괜찮습니다. 마음에 드는 작품 있으면 가져가세요. 귀엽죠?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아.
맞아, 정말 재밌어.
봤어?
응, 난 봤지.
봐봤어?
응.
진짜? 부럽다.
애니메이션과 상영회 정말 재밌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홀리몰리 팀이 우수작으로 선정된 팀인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엽서가 벌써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인터뷰를 하러 가면 되겠죠? 인터뷰를 해봅시다. <laughs> 와, 홀리몰리 팀입니다. 우! 네. <laughs> 애니과 우수작으로 선정된 홀리몰리 팀 스토리가 어떻게 되나요?
우리는 하나도 안 급한. 홀리와 몰리의 우당탕탕 크리스마스 파티 아닌가?
그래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 수 있을까?
어, 맞아. 열 수 있을까? 였어.
우당탕탕 아수라장 사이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성공적으로 열 수 있을까인데.
우리 이게 우당탕탕인데 지금?
<laughs> 혹시 그러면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재밌게 봐주세요.
와! 다음은 실건 전시회를 보러 갈 건데요. 실건은 창조관 5층에서 전시 중에 있습니다. 가볼까요? 와! 전시에 도착했습니다.
Back to you. Coming back to you. Back to you.
우와, 다 손으로 만드신 건가? 그렇지 않을까?
우와, <laughs> 안에 조그맣게 테이블이 있어.
대박.
Baby, why can't you sleep at night? Tell me lies, I just wanna know the truth. Do or die, is it me or is it you? Is it you? You can't say I haven't tried to cross this great divide.
다들 졸업 축하드려요.
Your feelings come and go, but I still love you so. There is nothing I won't do.
이렇게 둘이서 작업을 하면은 이걸 어떻게 자기 건지 알아?
응. <laughs> 아, 그게 고민이야?
어.
아, 그렇네, 그렇네. 적당히 나눠 갖지 않을까?
아, 유나 선배님 거다.
아, 정말?
유나처럼.
멋지다.
멋있다.
뭔가 우수작 같은 느낌.
와, 보자.
이게 진짜 우수작의.
와, 진짜 멋있다. 네, 이렇게 여러 전시들을 다양하게 둘러봤는데요. DDP에서도 추가 전시가 있어요. 화훼과랑 리빙 디자인과는 DDP에서 큰 전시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쪽 팀으로 한번 넘겨볼까요? 얍!
이런 데서 전시를 하게 돼서 정말 행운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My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어때요? <laughs> 이렇게 전시하니까. <laughs>
너무 감사하죠. <laughs> 많은 분들이 와줬으니까요.
이 작품은 어떤 의도로?
네, 이렇게 사람들이 보시는 것처럼 앉았다가 쉬어 가시고 식물로 힐링하시는 <laughs> 그런 공간.
식물을 힐링하는
사람들이 잘 안 앉아.
이게 찌그러질까봐 겁난다고 다들 안 앉으시더라고.
진짜 안전한데.
이것도 저희 과의 우수작인 Unseen Island라고 합니다. 컬러 그룹핑 확실히 되어 있고 스티로폼을 열선으로 깎아서 만들고 드라이비트로 표면에다가 발라서 질감 표현을 했다고 해요. 다육이가 이렇게 콕콕 귀엽게 있네요. 풀 영상은 화훼디자인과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저희의 작품명은 The Humidscape입니다. 저희의 메인 요소는 이끼와 식물 그리고 레이어드된 지층을 형상화하는 프레임인데, 가장 먼저 식물 같은 경우는 주로 화분이나 화기에 연출되어서 그런 일률적인 방식에서 좀 벗어나고 싶어서 이렇게 화기 없이 하나의 landscape를 형성하여 다 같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연출을 하였고, 이끼 같은 경우는 되게 흔하다는 인식을 벗어나고 싶어서 다양한 종류의 이끼를 사용하였고,
밑에 깔아있는 돌은 뭐예요?
화산석인데 이렇게 많은 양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400kg 정도 사용을 했고.
진짜? 헐. 어떤 컨셉이죠?
겨울 시즌의 대표적인 이벤트인 크리스마스를 주제로 크리스마스 시즌의 컬러와 ornament를 현대적으로 해석을 하였고요. 실제와 허상의 경계를 넘어 초현실적이고 비현실적인 경험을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오너먼트를 다양한 크기로 배치를 해서 직선적인 이 자대들과 함께 곡선적인 구가 뭔가 균형을 맞춰서 작품을 제작을 했고요. 오너먼트를 만들 때 이렇게 접착을 하는 게 <laughs> 정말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제가 제작을 했습니다.
<laughs> 멋있어요.
이것도 제가 만들었어요.
짜자자잔. 천재효리. 예지씨 색깔은 어디서 모티브를 얻었나요?
저희 색깔은 그 미국의 사암지대인 핑크 캐년이라는 곳에서 자연에서 생성된 핑크 컬러를 영감을 받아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스티로폼으로 제작한 건가요?
네. 네, 압축 스티로폼을 이용해서 제작했습니다. 열선을 이용해서 곡선과 직선의 질감을 표현했습니다.
<laughs>
어차피 음식 종류 있어가지고.
저희 굿즈는 가레산스이를 미니어처 버전으로 만든 건데요. 이름은 The Other Garden이고 직접 집에서 이렇게 자기만의 가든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이런 것도 하나하나 친구들이 학교에서 만들었거든요. 은정씨, 혹시 이거 이름이 뭐예요?
불보사입니다.
불보살. 제 취향이군요.
저희 작품은 이제 불이 꺼진 순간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불이 꺼진 순간의 꽃을 표현하기 위해서 꽃의 컬러도 gray, young gray, black 등 무채색으로 표현을 하였고요.
아, 네, 네.
저희의 포인트는 지아미로 만든 종이꽃입니다. 그래서 목재와 어울리는 소재가 종이인데 이제 칼집이 난 종이인 지아미를 이용해서 이거 생화인 방크샤 포모사 같은 거를 만들었고요.
이게, 네.
그다음에 저희가 불이 꺼진 순간에 뭔가 생명을 나타내고 이런 그린을 포인트로 만들어서.
DP에서 열린 전시까지 모두 보셨는데요. 전시를 준비하신 많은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 졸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